안녕!
안녕!
우리는 무서!
일어나!
어우러진 관장님들이요.
요즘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 못 나와서 힘들지?
그럼 너희들을 위해서 준비했어.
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준비했으니까 따라해보고 마지막 미션도 통과하길 바래.
일단 운동하기 전에 주변에 부딪힐 수 있는 것들 다 치우고,
그리고 운동하기 전에 편한 복장으로 갈아입고.
영상으로 고고! 자, 지금부터 준비 운동. 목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깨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허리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무릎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발목 돌려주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